지난 이십오일 서울특별시 종로구 세종문화회관에서 제이 락스퍼국제영화제가 열렸습니다. 자유, 정의, 인권의 진정한 의미를 캐치프레이즈로 걸고 인권영화제의 대중화를 목표로 하는 락스퍼국제영화제는 자유, 다시 날아오른다라는 슬로건을 내걸고 오월 이십사일부터 오월 이십구일까지 개최하며 인권을 다룬 다양한 영화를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그중 이십칠일과 이십팔일 오후 여섯 시에는 서울시청 야외 광장에서 무료 상영회를 진행합니다.
You could try to play, but you're never gonna beat me.
이날 열린 개막식에는 바리톤 성악가 김동규의 축하 공연을 시작으로 각본상, 편집상, 촬영상, 감독상, 작품상을 비롯해 총 여섯 개 부문에서 우수한 독립영화들의 시상식이 이어졌습니다.
Mob pushing a train, I'll never stop, stick to a lane. Pick up the pieces and go rearrange. Uh, I'll be the best above all the rest, put me to the test and expect nothing less. You check as I'm chess, what's happening next?
특히 이번 락스퍼국제영화제가 대중들의 이목을 끌었던 이유는 개막작으로 시대혁명을 선정했기 때문인데요. 시대혁명은 이천십구 년 홍콩에서 일어난 홍콩인 중국 송환 법안 반대에서 시작해 홍콩의 독립을 위한 시민의 처절한 투쟁을 담은 다큐멘터리로 이천이십일 칸 영화제에서 상영 이후 대만 금마장 영화제에서 다큐멘터리상을 수상하였습니다. 과연 영화를 감상한 관객들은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남의 일 같지가 않아요. 우리도 자유가 막 지워진 상황에서 다시 지금 제자리로 지금 잡아가는 것 같아서 다소 안심은 되지만 항상 경각심을 갖고 자유는 우리가 싸워서 지켜야겠다, 그런 생각을 다시 해봤습니다.
되게 슬프게 봤고요. 저렇게까지 심한 줄은 몰랐는데 저렇게 심했다는 걸 다시 알고 나니까 더 관심을 가져야 되지 않았나 조금 죄책감이 들기도 하고 어, 앞으로도 이 약간 인권 관련해서 좀 더 많은 관심을 기울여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우리가 그동안 누려왔던 것이 얼마나 귀중한 것인지 예, 다시 한번 어, 깨달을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자유와 인권을 우리가 지키기 위해서 모두가 힘을 합쳐서 계속 그 노력해야 된다는 걸 어, 우리 모두가 이제 그 가슴에 새기고 어, 나아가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유의 소중함을 일깨워주는 영화들이 이십구일까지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가족, 친구, 연인과 함께 영화 한 편 어떠신가요?